내 이름은 파이란. 같이 있으면 심심하진 않을 거야. 잘 부탁해. 동천 일품각! 매캐한 매연 냄새, 사람들의 비명 섞인 울음소리, 눈앞을 가리는 연기와 뜨거운 불꽃, 그리고 망치를 든 거대한 남자, 사이온. 내 모든 것이 불타오른 날, 내 모든 것을 빼앗아간 남자의 이름이었다.
라나, 일어나봐.
아, 미안. 나 깜빡 잠들었나 봐.
새로운 무극님이 나타났대.
새로운 무극?
그것도 상급. 대단하지?
대단한데! 이게 얼마만이래? 그 사람 이름이 뭔데?
아마 사이온? 이었던 것 같아. 라나.
그 자식, 지금 어디에 있어? 어디에 있대? 응?
무극 본부에.
고마워.
라나!
어디에 있는 거야? 사이온!
낯선 아가씨가 여긴 어쩐 일이신가?
사이온! 당장 나와!
사람 말을 무시하다니 고얀 아가씨 아닌가?
비켜주세요.
싫다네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자네 지금 복수하러 왔지?
그걸 어떻게...
그런 얼굴을 하고도 모르길 바라는 겐가?
그건... 사이온! 비켜요. 당장!
안 되네.
비켜!
안 돼!
비키란 말이야! 도대체 왜 비켜주지 않는 거예요? 왜? 난 가야 해요. 가야 한단 말이야!
안 되네. 지금의 자네가 가봤자 개죽음만 당할 뿐이야. 복수조차 하지 못하고 죽고 싶다면 가보게.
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 눈앞에 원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고만 있으란 말이야!
강해져야지. 죽지 않을 만큼 강해지면 되는 거 아닌가.
그럴 시간
시간이 없다고? 젊은 아가씨가 우스운 말을 하는구만. 자네가 지금 가진 것 중 사이온보다 나은 건 시간이 많다는 것밖에 없다네.
나한테 가르쳐줘요.
뭐라고?
나한테 힘을 가르쳐달라고요!
내가 자네를 가르치란 말인가?
당신이 나보고 강해지라고 했잖아요. 개죽음 당하지 않으려면 강해지면 된다고 했잖아요! 그러면 책임져요. 내가 강해질 수 있도록. 강해져서 저 자식을 뭉개버릴 수 있도록!
<laughs> 이것도 인연이란 말인가? 미리 말해두겠는데 내 수업은 녹록지 않네. 견뎌낼 수 있겠는가?
그 자식에게 복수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. 어딜 가려고! 야! 자, 간다, 간다, 간다! 준비! 이것도 받아보시지!